어제 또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오세훈 시장에 빚 받으러 왔다. 이거 오늘이네요. 오시면서 했죠.
오늘 얘기했는데요.
오늘.
예.
예. 거짓말쟁이인지 아닌지는 오늘 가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건 바로 얼마 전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거라 어떤 부분 때문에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예. 아니, 저는 지금도 오세훈 시장이나 홍준표를 고발한 게 한 개도 없어요. 아니, 같이 일을 하면서 도왔는데 무슨 고발을 해요, 쫀쫀하고로. 예? 오세훈 시장이 여태까지 저를 두 번 만났다, 아니다, 내쫓았다, 캠프에 어떻다, 다 거짓말 아닙니까?
몇 번.
아니, 여론조사 이기는 게 안 나오니까 김한정이 난리가 났어요. 오세훈 캠프 난리가 났어요. 예?
네, 좋습니다. 그 부분이다.
어디 계십니까? 좀 가서 그 사람들 좀 이해 좀 시키고 다 주세요.
네. 네, 그 부분이 제대로 조사가 안 된다 주장이시죠?
아니, 다 나왔어요. 그 강혜경, 김태열이가 거짓말하는 건 자기 날 1월 8일 날 김영선 의원한테 문자를 보냅니다.
네, 그 다음에요.
전화를 하고 뭐라고 하느냐. 그때 왔던 명태균이 아니고, 제가 명함을 줬는데 뭐 높으신 분이시니까 버렸는가 봐요. 명태균 회장을 좀 소개를 시켜달라. 그분을 좀 만나고 싶다. 본인이 요청에 의해서 전화가 옵니다. 김한정 씨하고 나하고 뭐 일명씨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누가 지시했습니까? 옆에 계시잖아요. 본인이 뭐라 그러대 아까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본인도 지금 기소돼서 재판 가는 거 알잖아요.
알겠습니다.
자기가 자기 입으로 실토하네. 내가 홍준표, 오세훈 9번, 8번 뭐 막 고발했는데 단 한 번도 고발 안 합니다. 왠지 압니까?
자, 긴 얘기는 차차 하시고요.
아니, 쫀쫀하고 그거 가서 승질 한번 내고 사과하면 끝나지. 그걸 가서 고소를 해요.
자, 국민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국정감사 자리니까 조금 자제하시고요.
아이고, 머스마 자식이 추죽으로
명 씨는 또 오 시장이 자신과의 만남에서 눈물을 흘렸고
운 적 있고요.
네, 아주 다 예.
그다음에 송세포에서도 그랬어요. 질질 짰어요.
오
나의 멘토가 되어 달라라고 하시면서 증인에게 반대급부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파트 사준다고.
예.
집사람이 어저께 출발할 때요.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증인.
오세훈이한테 아파트 키 받아오라 그랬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왜 그렇게 발언한 것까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있는 사실을 그대로 얘기한 거고요. 제가 그러면 더 얘기할까요? 김영선 의원은 결혼을 안 했습니다. 그죠? 올드미스죠? 나는 오세훈 시장하고 주고받은 걸 봤어요. 예. 그러면 안 돼요. 오세훈 시장이 김영선 의원한테. 내가 여기서 진짜 다 까발릴까요? 검찰이 나한테 제시한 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남의 명예를 실추하기 싫습니다. 오세훈 시장 얘기해 보세요. 김영선 의원이 뭘 벌는지 매일.